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주택자 한시적 양도세 완화 검토에 대해서 이에 대비해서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선 금리 인상 대출 규제에 대비하는 방법, 우리가 앞으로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을 한번 편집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현재 제가 유튜브에서 힐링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달 한 번씩 월 말에 부동산 관련해가지고 고민 있으신 분들끼리 모여가지고 소통을 나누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부동산 힐러인 저와 고민을 날려보는 시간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다주택자 한시적 양도세 완화 검토한다고 뉴스 나왔는데, 한시적 양도세 완화 시행하면 지방이 타격을 받겠죠. 이것도 오늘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나온 김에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대선이 다가올수록 출렁임이 심해질 거고 이런 세금적인 부분에서 출렁임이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 이거 일시적 완화를 검토한다고 했잖아요. 이것의 의미는 뭐냐면 간을 보는 거예요. 지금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이 간을 봤을 때 사람들의 호응이나 반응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분명히 이제 검토를 할 거예요. 표층이 우리한테 올 것 같다. 그러면 밀어붙여서 일시적 완화를 하는 쪽으로 갈 것이고, 아니다. 본인의 표층이 이걸 싫어하는 것 같다. 그러면 그걸 하지 않을 거예요. 전에도 조정지역을 해제하니 만에, 대출을 규제, 전세 대출도 규제를 하네 마네 하면서 이제 뉴스를 보고, 또 급한 거는 뉴스 이전부터 시행을 해서 뉴스를 보내면서 반응을 받잖아요. 그리고 전세 대출도 규제했다가 반응을 보고 하니까 아 뜨거워 하고 나서 다시 철회하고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이것도 분명히 그렇게 갈 거예요. 이제 뉴스를 먼저 내보내서 간을 보는 거죠. 사람들의 반응이 어떤가. 그런 다음에 본인의 표가 더 좋아지거나 이제 표층이 좋아질 것 같다라고 하면 이제 밀어붙이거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된다 안 된다라는 뭔가를 먼저 아셔야 되고, 만약에 된다고 하면 물건이 좀 나오긴 하겠죠. 저도 만약에 양도세 완화가 된다고 하면 팔고 싶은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양도세 완화가 되면, 양도세가 완화가 되면 어떻게 됐어요? 지금 양도세 중과를 받는 지방의 조정지역 안에서 팔고 싶은 물건도 있겠지만, 분명히 서울 수도권 안에서 양도세 완화가 나오면 팔고 싶은 사람들이 솔직히 지방보다는 수도권이 전 더 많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지방도 똑같이 있겠지만 수도권이 훨씬 묶인 기간이 훨씬 길잖아요. 그리고 상승분도 훨씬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이 매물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근데 다주택자분들이 이제 본인 털고 싶은 물건이 나오겠죠. 알짜배기는 솔직히 전 양도세 완화돼도 안 팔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서 약간 지방의 애매한 물건이나 수도권의 애매한 물건, 그리고 본인이 이제 무서워서 현금화 한 다음에 본인이 이제 가져오고 싶은 사람들 위주로 이제 물건을 좀 내놓고 물건이 좀 나오면 거래가 되면서 가격이 약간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그렇게 계속 길게 간다라는 거는 보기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아직 공급 물량이 없다라는 요 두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그런데 양도세 완화가 있는 거는 기존 주택에서 수익을 본 거에 대한 현금화하고 싶어하는 마음과 그걸 갖고 있는 사람들이 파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팔고 났을 때 새로운 걸 살 수 있겠냐라는 또 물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기존의 수익을 막 몇 억 났어요. 그래서 그걸 팔았어. 그럼 이걸 팔고 나서 이 돈을 가지고 새로운 물건을 살 수 있겠냐라고 했을 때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걸 대체하는 물건을 지금 가격에 더 산다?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러면 양도세가 완화됐을 때 내가 이걸 판다라고 생각했을 때 정말 수익이 많이 나서 나는 그냥 현금하고 더 이상 투자 안 할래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걸 팔고 나서 그러면 이거보다 더 좋은 걸 살 수가 없는데, 왜냐면 아직 주택 상승의 기대감이랑 공급 물량이랑 뭐 기타 요소들 호재라든가 이런 것들을 아직 크게 갖고 있고 나는 투자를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물건을 다 판다? 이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일부 물건이 나와서 거래가 될 수는 있지만 그게 얼마나 길어질까는 생각해 봐야 되고, 그리고 지방과 수도권이라고 봤을 때 수도권에 많이 오른 애들 위주로 물건이 좀 나올 것이고, 그리고 알짜배기 물건들은 계속, 계속 가져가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지방에서도 이제 억대 이상의 상승을 가져왔고 이제 양도세 완화를 해서 현금화하고 싶은 물건들이 있다고 하면, 솔직히 물건이 그 알짜배기 물건은 수도권에 더 많이 있고 더 많이 오른 것도 수도권에 있긴 하지만 지방에도 억대 이상 오르고 양도세 완화가 온다고 하면 어쨌든 현금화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의 비중이 어느 쪽에 더 있냐라고, 앞으로 투자를 이어갈 사람과 덜 이어갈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마음을 가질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방 수도권 모두 다 매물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지방만 타격받을 것 같지는 않고 일시적으로 좀 양도세 완화 정책이 나왔다 그럼 이제 그것도 양도세 완화 정책도 정책 나름이죠. 뭐 5%만 깎아준다거나 뭐 나와도 나온 것 같지 않은 정도가 된다거나 뭐 양도세 중과를 자체를 안 해준다던가 좀 크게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억대 이상 만약에 내가 1억, 2억, 3억 이렇게 수익을 받는데 50% 밑으로 안 떨어지면 사람들이 그닥 그렇게 팔 것 같지는 않아요. 저도 그럴 것 같고. 그래서 얼마나 양도세를 완화해 줄 거냐 또 아마 그 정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이 만약에 투자를 더 이어갈 거고 앞으로 향후 상승이 더 갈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 대체안, 대체 투자 물건이 없는 이상은 물건을 안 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만약 양도세 완화 와도 팔고 싶은 물건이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옥석을 가렸을 때 좋은 물건은 저는 그래도 안 팔고 약간 애매한 물건 어느 정도 봤다고 하면 그거를 해서 이제 방어하고 더 좋은 물건으로 갈아탈 수 있는 상황이 된다고 하면 이제 그런 것들을 털고 이제 갈아타려고 하는 상황에서 하는 거지 무조건 다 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걸 생각하셔야지 양도세 완화가 되거나 뭐가 이렇게 됐다고 해서 물건이 쏟아져 나올 거다라는 거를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님 이제 취득세 혜택이 있는 2주택까지 다 채우셨다고 내년 부동산 시장 상황에서 대선, 금리 인상, DSR 규제하에서 어떤 방향으로 전략을 잡으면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12% 허들을 넘는 법인 투자 혹은 1억 이하 단기 투자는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거죠? 저는 종부세가 6억이 남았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개인마다 6억까지는 공제잖아요. 그리고 6억을 넘어도 법인보다는 종부세가 낮고, 근데 법인이 이제 발의를 해서 단타가 또 어려울 수도 있고, 공시지가 1억 이하도 규제를 하겠다라고 이제 뭐랄까 뉴스를 통해서 약간 경고성 발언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저라면 굳이 저는 사실 법인 투자도 막 단타로 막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물론 1년 반 만에 그 갱신청구가 때문에 1년 반 만에 팔려고 했던 물건들이 있긴 한데, 저는 법인 물건도 보통 한 바퀴 정도, 2년이죠. 전세 한 바퀴. 저는 돌리고 파는 경우가 많아서, 개인이 종부세가 6억의 여유가 남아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개인 거 먼저. 왜냐면 법인을 하면 법인을 설립하고 유지하는 데 드는 필요 비용이 있잖아요. 근데 굳이 법인도 12%고 개인도 12%고 종부세 허들이 종부세도 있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개인이 공시지가 6억 이하가 아직 남았다고 한다면 법인보다는 좀 개인을 먼저 선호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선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대선은 악재가 아니에요. 호재예요. 부동산에서. 오히려 이런 이슈나 이런 게 없을 때가 오히려 부동산에서 조용하고 가격이 움직이지 않았거든요. 대선은 정말 큰 이슈예요. 부동산에서. 그래서 대선 때문에 후보들이 지금도 막 이런 식으로 일시적으로 한시적으로 양도세 완화하겠다, 일시적 1가구 1주택자 종부세 완화하겠다, 뭐 하겠다 계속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출렁임을 만들고 적응하지 못했을 때 틈새를 만드는 요소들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봤을 때 대선은 정말 큰 호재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대신에 불확실성은 있죠. 어떤 후보가 당선되냐에 따라서 앞으로 향방이 어떻게 갈린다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호재로 보고 앞으로 투자를 이어간다라고 하면 이 세금적인 부분만 정리해서 방향의 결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 전략을 잡을 거냐라는 건 제가 1월 투자반에서 어떤 전략으로 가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그럼 그 전략에 맞는 지역들은 요런 요런 지역들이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성향에 따라서 전략을 어떻게 구사하냐에 따라서 또 지역도 달라지는 거라서 그거는 좀 정리한 다음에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금리 인상은 본인이 커버할 수 있는 선을 딱 정해 놓으셔야 돼요. 본인이 대출이 있다. 금리가 어느 정도 이상 올랐을 경우 월 이자나 원리금 상환 시 늘어나게 되는 금액이 얼마고 내가 어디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지를 정해 놓으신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본인이 이제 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대출을 조절할 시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무조건 대출을 받아서 막 영끌해서 투자를 한다. 이거는 사실 금리 인상이 됐을 때 본인의 수입 라인이라던가 수입이라던가 이런 거기 때문에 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경제적인 위기 때문에 직장이 이제 불안해질 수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 특히나 더 그럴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에서 이제 반영하셔가지고 대출 조절을 좀 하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DSR 규제는 DSR 규제 때문에 지금 월세 가속화가 더 심해지고 있거든요. 전세가. 그러면서 제가 좀 고민을 한 게 요새는 반전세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월세금이 전세 상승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지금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전세 빠지는 속도보다 월세 빠지는 속도가 가히 더 빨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대출 이자가 있다거나 아니면 전세금이 이제 많이 올라서 여러분 요새 전세자들이 잘 안 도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세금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전세금이 떨어져서 내가 전세금 못 돌려받는 거 아니야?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전세금 높이 받는 거 너무 불안하다. 차라리 월세나 반전세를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조금 늘고 있어서 오히려 지금 만약에 전세 안 빠지시는 분들은 반전세를 좀 고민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DSR 규제가 심해질수록 그 부동산 시장의 이런 임대 시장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전략을 짜서 투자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월세로 현금으로 만들기 힘드셨던 분들은 이제 전세 만기가 돌아왔을 때 다 전세로 안 돌리고 반전세로 하면은 월세 흐름도 만들고 전세금도 일부 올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현금 흐름을 조금 안전하게 만들고 포트폴리오를 이제 월세 비중과 전세 비중을 이제 맞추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그 비중을 맞추기가 훨씬 쉬워진 시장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대선이랑 금리 인상 DSR 규제가 큰 요소가 될 텐데 이것들에 따라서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이 본인 상황과 성향에 맞게 짜셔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해서 제가 그 부분들에서 어떤 걸 고려하면 좋을지 지금 전반적으로 쫙 말씀을 드렸거든요. 짧게. 그래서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